자, 원 위의 점과 현 사이의 거리와 지름의 곱은 점과 현의 양 끝점 사이의 거리의 곱과 같다. 자, 증명을 해볼게. 원 위의 점 A라는 점이 하나 있다고 하자. 그리고 현 에이비가 있다고 하자. 현 A, 어, 비씨가 있다고 하자. 비씨. 자, 원 위의 점과 현 사이의 거리. 현 사이의 거리. A에서 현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해보자. 이렇게. 그리고 원의 중심이 하나 있고, 원의 중심이 하나 있고, 어, A에서 지름을 하나 연결을 해보자. A에서 지름을 쭉 연결을 해보고, 이 점을 P라고 해보자. P. 자, 이 뭐를 증명하라는 거냐면, 원위의 점 A에서 현 사이의 거리 에이에이치와 에이에이치와 그 다음에 지름의 곱 에이피, 에이피의 곱이 이 점에서 현의 양 끝점 사이의 거리의 곱과 같다. 에이비와 에이씨의 곱과 같다. 에이비와 에이씨의 곱과 같다. 얘를 증명을 해볼게. 자, 증명. 자, 이 B하고 P를 연결을 해보면, B하고 P를 연결해보면 얘가 지름이기 때문에, 에이피가 지름이기 때문에 어, 에이비피의 각은 구십 도야. 그러면 닮은 삼각형 두 개를 찾을 수가 있는데, 이 닮은 삼각형 에이비피와 에이비피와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씨가 닮음이야. 이유는 뭐냐면 호 에이비의 원주각과 호 에이비의 원주각의 크기가 같고 에이에이치씨와 에이비피가 직각으로 같기 때문에 에이에이 닮음이야. 그러면 다 써볼게. A, B, P와 뭐가 닮음이냐면 삼각형 에이에이치씨가 닮음이야. 그러면 에이비 대 에이비랑 대응되는 면이 에이에이치, 그 다음에 어, 에이피랑 대응되는 면이 에이피, 에이피 대 에이피, 에이피 대 에이씨, 얘가 성립하지. 자, 이 에이비피와 에이에이치씨는 에이에이 닮음이야. 에이에이 닮음. 이유는 뭐냐면 에이피피와 에이에이치씨가 구십 도로 같고, 그 다음에 비피에이와 에이치씨에이가 에이비의 원주각으로서 같기 때문에 에이에이 닮음이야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비례식이 성립하고, 이 비례식에서 내항의 곱이 외항의 곱과 같으니까 에이에이치 곱하기 에이피 에이비 곱하기 에이씨와 같지. 자, 에이에이치가 원위의 점, 원위의 점과 현 사이의 거리, 그 다음에 에이피가 지름. 그러니까 원위의 점과 현 사이의 거리의 곱은 A에서 현의 양 끝점을 연결한 어, 점과 현의 양 끝점 사이의 거리의 곱이 에이비와 에이씨인 거지. 그래서 이렇게 증명이 가능하다.